안녕하세요. SW 서원 황실장 인사드립니다. 금일 차종은 4세대 카니발 시그니처 모델 9인승입니다. 해당 차량은 9인승에서 6인승 개조를 진행하여 1열, 2열 리무진 시트, 3열 레스트 시트, 요트바닥, 전체 풀 트리밍, 특별하게 오늘은 핸들이랑 T자 트리밍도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저 황 실장이 작업이 어떻게 되는지 하나하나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황 PD님 설명드릴게요. 여기 이제 1열입니다. 1열이고요. 네, 1열 리무진 시트입니다. 버켓 삽입으로 운전자를 위한 허리 받침을 하게 되었고요. 나파 가죽 동일하게 적용했습니다. 또한 방석 등판 부분에 타공 원단을 적용해서 통풍에 문제없이 나올 수 있게끔 적용하였고요. 스웨이드 목쿠션, 편안한 촉감입니다. 그리고 핸들 커스텀, 이제 에어백 혼 뒷부분 핸들까지, 핸들은 가죽을 적용해서 작업을 진행을 했고요. 그리고 혼 부분은 도장을 진행을 했습니다. 또한 대시보드 하단부에 T자 트리밍을 적용해서 시트 내장재와 일체감 있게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1열 도어 트림 보입니다. 상단 블루, 중단 바닐라, 하단 블루, 총 두 가지 컬러로 커스텀 배색을 하였습니다. 블루가 시원하죠? 2열 좌석입니다. 2열도 1열과 마찬가지로 리무진 시트를 적용해서 버켓 삽입, 쿠션, 그리고 2열에는 언더 서포트까지 적용을 해서 2열 탑승자를 위한 발받침을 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통합 레일을 적용해서 legroom을 넓게 할 수 있고요. 자, 제가 지금 순정 위치에 앉아 있는데요. 통합 레일을 적용을 하면 얼마나 뒤로 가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좌우 이동.
이렇게 legroom이 형성이 되었고요. 2열 VIP 이제 모드입니다. 이렇게 편안한 모습으로 이렇게 주행을 할 수 있고요. 이제 도어 트림부도 상단 블루, 중단 바닐라, 하단 블루, 그리고 전체적인 필라 트리밍이랑 이제 조화를 이루게 되었습니다. 바닥 부분입니다. 바닥은 시그니처 요트 바닥을 적용해서 한 장 한 장씩 붙이는 작업을 진행을 했습니다. 색상은 다크 그레이로 진행을 했습니다. 네, 3열에 착석을 하게 되었는데요. 3열 자리에서 레스트 시트를 시연하겠습니다. 레스트 시트를 전동을 눕혀서 차박 모드로 전환시켰습니다. 뒷부분도 트렁크, 필러 또 똑같이 블루 바닐라로 적용했고요. 러기지 또한 바닐라 적용으로 화사한 실내를 형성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한번 누워볼게요. 우리 레스트 시트는 주행 중에 잠깐 휴게소에서 이렇게 잠깐 휴식을 취할 수 있는, 편안하게 잠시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좋은 레스트 시트입니다. 네, 이제 트렁크 부분으로 왔습니다. 트렁크 부분은 황 PD님 여기 잠깐 비춰보실게요.
레일 최하단까지 왔어요. 자, 이 모습을 왜 보여드리냐면, 우리 차는 9인승이, 카니발이 9인승이 이제 공간이 이제 9인승으로 나오지만 되게 협소해요. 실질적으로 3열, 4열은 불필요해서 3열이나 4열을 탈거하시면 이제 그 공간을 수납함이나 이런 차박 전기, 이런 레스트 시트, 이렇게 개조 장치를 많이들 원하세요. 이거를 왜 해야 되는지 2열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황 PD님, 3열 레스트 시트가 레일을 최하단까지 갔죠.
저 헤드레스트는 뭔가요?
헤드레스트는 시야 확보를 위한 꺾기 기능입니다. 자,
아까보다 훨씬 넓어졌네요.
뭐 거의 운동장이 됐습니다. 운동장이 됐고요.
예.
이 공간은 보통 2열 시트가 거짓 3열까지 와서 2열이 3열로 이렇게 레일을 쭉 길게 따라가는 이런 레일 시스템입니다. 이 부분을 강조를 하려고 저희가 수납함을 올려서 그 위에 레일을 올리고 길게 레일 시스템으로 2열을 쭉 뺐다가 또 짐이 유사시에 실어야 되면 쭉 앞으로 왔다가 이제 그렇게 적용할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자, 황 PD님, 제가 누워볼게요. 자, 2열 멀티레일을 하면은 이렇게 2열을 넓게 쓸 수 있다는 점, 이런 legroom, VIP legroom을 형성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요즘 너무 많은 문의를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그리고 공간 레일, 레일 개조, 뭐 멀티레일, 레스트 시트, 리무진 시트 궁금하신 거 참 많으실 거예요. 그런 부분을 저 황 실장한테 전화 주시면, 그리고 저희 카카오톡, 저희 공식 홈페이지에도 그 1대1 상담 채널 있으니 그 부분을 좀 이용하셔서 상담 주시면은 저희가 친절하게 신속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궁금하신 부분 연락 주십시오. 자, 이상 서원 황 실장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